모두가 사랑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도록 클래스 백일 시그니처 센스홍입니다. 빠르고 쉽게 실용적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모든 아트가 샵에서 실제로 다 하고 있는 아트고, 오래가는 젤네일을 하기 위해서는 루즈 스킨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. 폴리시를 바를 때도 젤네일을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큐어할게요. 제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아트를 연습하실 때 나만의 스타일 만들어 가면서 아트를 연습을 해보세요. 모두가 사랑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도록 클래스 백일 시그니처, 지금까지 센스홍이었습니다.